안녕하세요, 히포라이트입니다. 오늘도 찾아왔어요, 박 팀장.
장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리뷰할 제품은 DVQ100A입니다. 사각 투광등이에요. 사각 투광등. 투광등이 어떤 것이죠?
건물 외벽에서 간판이나 작업장 등을 비추는 용도로 쓰는 제품이고요.
네. 네.
빛을 한 방향으로 모으는데 특화된 제품입니다.
그러면 이게 공장등이랑은 좀 뭐가 다르죠?
공장등은 천장에서 밑으로 빛을 퍼뜨려주는 제품이고요.
네.
투광등 같은 경우는 벽에서 빛을 퍼뜨려주는 제품이고,
공장등은 천장에 사용하고 투광등은 벽면에 사용한다는 거죠.
벽에서.
그러면 저희 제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광등 이제 본품이 들어있고요.
사각 투광등은 설치 장소가 대부분 벽에서 설치를 하시기 때문에 벽부고리 세트를 기본적으로 공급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네. 그리고 이제 어디다가 어떻게 설치하는지 설치 방법이 담긴 작업 설치서가 있습니다. 그러면 히포 투광등 제품의 특징이 어떻게 될까요?
IP65의 방수방진 등급을 가진 제품이고요. 구조가 간단하고 가볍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외부 간판의 조명으로 많이 사용하실 수 있고, 특이한 거는 전원주택의 앞마당을 비추실 때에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 네네. 아, 마당 비출 때 건물 외벽에다가 이렇게 설치하셔갖고 마당 쪽을 쏘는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저희 회사는 공장등을 보안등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그게 가로등이 있기 때문인데, 이 제품은 가로등이 없는 곳에서 보안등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네네. 벽에 부착해서 밑으로 쏘니까.
네, 네, 그렇죠. 그리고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어떻게 될까요?
LED 방열부가 알루미늄 다이캐스팅 구조로 돼 있어서 LED에서 발생되는 열이 이 뒤에 있는 PCB에 영향을 주지 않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오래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하시죠.
저희 히포 투광등 같은 경우는 30W 제품부터 100W 제품까지 원하는 정격 광속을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새로 2020년 투광등이 리뉴얼돼서 나왔는데요. 50W, 80W, 100W 세 가지 종류로 출시되었습니다. 앞서 얘기해드렸던 건 전체적인 장점이었고요. 2020년 투광등 기존 제품하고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쪽은 기존 제품으로 DFS 100W 제품이고요. 이쪽은 새롭게 리뉴얼된 DVQ 100W 제품입니다. 눈에 봐도 사이즈가 많이 차이가 나네요.
기존 제품 DFS 100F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네.
가로 길이가 320, 예, 세로가 290입니다.
320이고요. 네, 290이요.
예, 그리고
그러면은 지금 신제품 2020년 거 신제품 재볼게요.
신제품은 260 가로, 세로는 230 나옵니다.
260, 230 나오네요. 기존 제품과 2020년 새로 나온 제품 무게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우선 기존 제품 측정해 볼게요. 4.3kg 나오네요. 이번 신형 제품 같은 경우는 2.8kg가 나오네요. 무게가 1kg 이상 차이가 나네요. 이렇게 무게와 사이즈를 줄이면서 성능은 100W로 끌어올린 더 좋은 투광등이 출시되었네요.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이상으로 히포 투광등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